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타자 손호영인데, 자, 주현상과 초구 대결 이어갑니다. 초구 바깥쪽 멀었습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지금 밸런스가 주효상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데 어쨌든 손호영 선수는 크게 스윙하면 배트이 늦습니다. 그러니까 컨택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이 구째를 준비합니다. 이 구 파울.
그렇죠. 예.
자, 비슷하니까 나갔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절, 절대 주현상 투수는 크게 치려고 하는데 맞아주는 투수가 아니에요. 지금 짧게 짧게 쳐야 됩니다.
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 구에서 삼 구를 준비하는 투수 주현상. 삼 구! 자, 투구 쳐서 우중간! 아, 잡았어요. 우익수 플라이. 아, 이게 방망이가 밀렸어요.
밀렸어요. 밀렸어요.
아, 정말 좋은 타구를 날렸는데. 오 번 타자 나승엽. 아,
잘 찍어 쳤어요.
네. 잘 쳤는데 더 이상 뻗지를 못했습니다.
네, 잘 쳤습니다.
오 번 타자 나승엽. 구 회 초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 볼 좋아요.
백사십오 패스트볼. 굉장히 공이 좀 묵직해 보입니다.
묵직하죠. 예, 지금 몸에 실려서 힘에 실려서 그런 것 같은데 정말 이 이걸 이겨내는 주현상 볼을 이겨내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 노볼 스트라이크에서 이 구째 준비합니다. 이 구 밀었어요. 깔끔하게 좌측에 안타입니다. 어, 좋아요.
아, 좋아, 잘 쳤어요.
자, 이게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준우 여기서 홈런 하나 딱 치고 김원중이 와서 딱 틀어맞고 기분 좋게 수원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아, 또 찬스 왔어요.
아, 완벽한 시나리오예요.
또 지금 그 전에 친 이, 이 타격의 밸런스를 기억을 잘 해야 됩니다.
네네. 자, 분명히 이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었고,
그렇죠.
자,
지금 전준우 타자가 주자가 없을 때 못 치고 주자가 있을 때는 아 치고 주자가 있을 때 못 친다는 오해를 받지 않도록 풀었으면 좋겠어요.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앞서도 주자 있을 때, 나승엽 주자 나갔을 때 안타 쳤거든요.
그렇죠.
자, 신윤우가 대주자로 나갑니다.
전준우 원아웃 주자 일 루 일 루 견제. 자, 신유 선수가 뛸 수 있는데 글쎄요, 어떻게 갈까요?
지금 주효상 투수, 마무리 투수는 보통 변화구보다 직구로 상대하는 투수이기 때문에 도루하기도 굉장히 쉽지가 않을 겁니다.
네. 아직 초구로 던지지 않았습니다. 일 루 견제만 한번 해본 주현상 투수. 일 루에 신인우 초구. 자, 잘 쳐! 가나요! 와! 아! 윤호야 빨리 달려, 빨리 달려! 홈으로! 아, 왜? 그냥 홈으로 가야죠. 아, 홈으로 왜 안 돌죠? 저거를 잡힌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잡힌다 생각한 거예요.
하, 타구 판단 이렇게 못하나. 아, 이거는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타구인데, 아, 오히려 펜스를 맞은 게 너무 아쉽습니다.
아, 잡히.
아, 지금 신유 진짜 뭐 하는 겁니까? 아, 진짜. 야, 오늘 만약에
아, 이게 지금 진짜
초구 떨어집니다. 아,
일단 전준우 타자의 오해는 풀렸고 잘 쳤어요. 지금 이제 윤, 예, 윤동희 선수가 이 마무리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잘 쳤습니다. 자, 윤동희 선수가 주자 이 루와 삼 루에 있어요. 안타 하나면 역전 가능합니다. 신유 선수의 주루 플레이 미스를 확실하게 좀 보상해줘야 돼요.
지금 만약에 <laughs> 윤동희 선수가 결과가 좋지 않으면 신윤우 선수 큰일 납니다, 진짜.
그렇죠. 자, 좌중간을 때리는 이 루타. 일 루 주자 신유가 삼 루까지만 갔습니다. 주자 이, 삼 루. 하이패스를 요구하는 이재원 포수. 자, 방망이 나가려다 멈췄는데 볼이 선언됐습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아, 이게 계속 비춰주죠.
아, 하, 투볼 스트라이크에서 삼 구. 자, 밀었어요. 파울. 아. 자, 시 윤동희 선수가 여기가 파울이 나네요.
아, 진짜 김태형 감독도 화가 날 거야 아마.
그렇죠. 그러니까 좌중간을 뚫어, 그러니까 잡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지. 근데 딱 쳤을 때 이미 홈런을 직감할 수 있었는데 그게 펜스에 맞았는데, 아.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 높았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사실 신윤호 주루 플레이 때는 이루 베이스를 지나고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근데 이루 베이스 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 스타트를 하면 늦어요.
그렇죠. 예. 네네. 자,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주자를 거른 느낌입니다.
아, 지금 결과가 나쁘면 조금 복잡해집니다. 잘 쳤으면 좋겠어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에서 오 구. 자, 타구! 자, 깔끔하게 좌측에 안타 삼정민 이 루자도 홈으로 좌측에 안타 이 타점 적시타 윤동희 역전 성공. 아, 너무 다행입니다. 주현상 털었어요. 신윤우 살았습니다. 아, 아, 윤동희가 해줬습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 윤동희. 윤동희 의심하지 않아요. 자, 깔끔한 좌측의 안타 삼 점 이 루자로 홈으로 홈으로. 자, 깔끔하게 이 타점 적시타 역전에 성공한 롯데 자이언츠.
아니 진짜 윤동희 안타가 없었으면 진짜 복잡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신윤우 살렸습니다. 팔 번 타자 박승호 일 루 견제 역전 성공 롯데 자이언츠. 구 회 초. 자, 삼 대 이 역전에 성공한 롯데 자이언츠. 팔 번 타자 박승호 왼쪽 타석 초구 파울. 자, 박승욱도 좀 시원한 속제포 하나 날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렇죠. 지금은 일 점은 조금 불안합니다. 일 점을 더 내주는 게 굉장히 또 마무리 투수로 올라오는 데서 좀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구 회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김원준 선수 또 나왔습니다.
아,
아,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를 준비합니다.
에휴! 떨어지는 공 투볼 노볼 투 스트라이크 됩니다. 왜 안 칠까요? 뭐라도 하나 쳐보지. 지금 결국은 스트라이크를 올릴 거거든요. 마무리이기 때문에 박승우 선수가 지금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요. 본인한테 피해가지 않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이 구에서 삼 구를 준비합니다. 삼 구! 헛스윙 삼진 이거죠. 그냥 스트라이크 세 개로 끝났어요.
늦어요. 늦어요. 아, 박승우 선수 지금 배트 스피드가 늦어요.
너무 늦어요.
예.
그리고 초구 이 구를 마무리 투수잖아요. 그러면 박승우한테 초구 이 구 스트라이크 안 던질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냥
적극적으로 넓게 보고 쳐야 됩니다.
아, 자, 강태율 선수에게 안타를 기록할 수 있을까요, 강태율? 자, 초구부터 봐야 돼요. 초구! 헛스윙. 아, 완전 패스트볼에 딱 맞춰놓고 나왔어요. 근데 참 구타수 무안타인데 그러니까 신인급 선수들이 나와서 변화구 대처하기 쉽지 않은가 봐요.
그렇죠. 일단 직구 스피드가 좋지 않습니까? 그럼 직구 변화구를 하나만 노려야 돼요.
예. 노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 구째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그리고 지금 왼쪽 어깨가 많이 오픈되니까 저런 부분들은 변화구를 또 이렇게 포수가 앉아 있으면 이 타자 스텝을 많이 봐요. 예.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전주를 잘 쳐줬어요.
자, 전준우 오늘 윤동희 어마어마했습니다. 윤동희 아니었으면 신인우 큰일 날 뻔했어요. 삼 구 밀었어요. 파울. 분명히 패스트볼에는 따라가는데
그렇죠.
이제 떨어지는 거 하나 보여주면은 헛스윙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근데 좀 이렇게 삼, 사, 사, 오에 쳐주면 되는데 꼭 이렇게 마지막 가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사람 힘들게.
근데 문제는 이제 김원중이 <laughs> 자, 바깥쪽 휘어져 나가요. 다들 마음속 한켠에 뭔가 지긋하게 누르는 그 무언가가 있어요.
사실 김원중 투수 같은 경우는 중요한 에프에이입니다.
네. 네네.
예. 오늘 잘 던질 수 있을 거예요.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로 막
예.
사 구에서 오 구를 준비합니다. 주현상 열여덟 개째예요. 열아홉 개째.
헛스윙 삼진. 예. 자, 이제 박승욱과 강태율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지만 롯데자이언츠 구 회에 깔끔하게, 예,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한 점! 김원중 한 점만 막아주세요. 부탁할게요.
자, 이제 올게 왔어요.
예, 끝 다 왔어요.
자, 지금 일곱 게임 남고 지금 에프에이가 남아 있, 있습니다.
우리 한 점 승부. 네.
지금.
그렇죠.
예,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오늘은.
네네. 자, 지켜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좀 극적으로 연장에 성공을 했어요.
아, 지금
극적으로 성공을 했어요. 예, 역전에.
김원중 선수도 지금 마음가짐을 굉장히 다시 고쳐먹고 나오겠죠.
예.
지금 다시 역전할 거라고 생각을 잘 못했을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여러분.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네. 너무 미리 예단하지 맙시다. 예. 한 점 차. 한 점 차.
아유, 저 같은 경우는 김원중 선수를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걱정되는 부분들은 자신감이거든요.
예, 예.
만에 하나 자신감이 떨어진다면 굉장히 좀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삼 점 오팔의 평균 자책점, 쉰세 경기, 이십사 세이브가 있습니다.
네.
삼 승 육 패.
아,
제일 떨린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님. 자, 운명의 종소리.
아, 저 또, 이 뭐 또, 이,
예. 의심하지 마시면 <laughs> 의심됩니다. <laughs> 티비 일, 이 번님. <laughs> 여러분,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너무 미리 예단하, 속단하지 마세요. 김원 선수 쉬었어요, 어제.
근데 저 뒤에 있는 한 분이 금방 발언을 했는데 저분 이야기는 잘 틀리진 않았는데 지켜보겠습니다.
네네. 무조건 한 점 절 더 이상 주지 않는다.
그렇죠.
네. 주지 않는다. 절대 안 준다. 무조건 이긴다. 종소리가 호러급 부금이다. <laughs> 자다가도 환청이 들릴 듯 종소리. 도님.
일단 한화의 타선은 피할 수 없는 타선이에요.
네네.
아,
자, 그나마 다행인 게 최은성부터인데 안치홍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자, 장진혁 대신에 페라자가 나설 테고 김인환 나설 텐데 해볼만 합니다.
해볼만 하죠.
네. 아, 이진영이군요. 이진영 초구. 초구 스트라이크. 좋아요. 좋아요. 이진영 초구 스트라이크. 자, 초구 잡았어요. 자, 노진혁 선수가 자, 일 루에 나갔고, 자, 외야에 신우가 나가 있습니다. 아마 유, 우익수 신우겠죠.
아, 이 구째 떨어지는 공 속지 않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 변화구 자체는 굉장히 또 볼을 이게 유도할 수 있으니까 직 패스트볼로 갔으면 좋겠죠.
네네. 패스트볼로 그냥 가야 돼요. 패스트볼 무조건 가야 됩니다. 삼 구 헛스윙! 좋아요, 좋아요. 아, 오늘 포스, 포크볼 잘 걸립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뒤에 우리 팔월의 승리 요정. 예, 팔월의 승리 요정. 아직 약발이 됨, 있습니다. 한 달이 안 됐죠. 팔월이니까. 예, 예. 약발 떨어질 때가 아직 안 됐어요. 그 약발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삼 구에서 사 구를 준비합니다. 자, 이진영 타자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대주자 작전을 많이 썼기 때문에. 사 구!
아,
아, 패스트볼 안 던지네요.
패스트볼 괜찮은데 지금 계속해서 이 변화구 포크를 던지는 상황인데 사실 제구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제구 안 돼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에서 오 구를 준비합니다.
지금 김원중 선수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 지금
네네. 어! 헛스윙 삼진! 이거죠. 백사십구 하이패스트.
직구를 던져야 돼요. 패스트.
예. 원아웃! 자, 육 번 타자 안치홍입니다. 바뀌었죠, 바뀌었죠, 맞죠? 바뀌었죠? 황영묵이죠. 황영묵, 황영묵. 황영묵은 진짜 패스트볼로 찍어 눌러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변화구에 절대 유인구, 유인, 유인구는 속지 않습니다.
어정쩡한 변화가 안 됩니다. 네네. 자, 구 회 말 김원중 왼쪽 타석에 황영묵 초구. 자, 밀었어요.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 투아웃. 아, 좋아요 여러분. 아, 오랜만에 김원중을 보는군요.
좋죠.
자, 하지만 위원님 아직까지 안 끝났습니다. 자, 하주석이 하주석. 예. 자, 대, 대, 앞서 대, 수비로 나왔어요. 유격수 수비가 김인환입니다. 김인환. 자, 자, 구 회 말 하주석과 대결을 이어갑니다. 왼쪽 타석의 하주석, 김원중과 초구 대결. 초구 바깥쪽 볼이에요. 자, 변화구 일단 볼 하나 보여줬습니다. 원볼 노스트라이크.
지금 김원중 이 투수는 직구에 대한 부분에 제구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포크로 이 카운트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원볼 노스트라이크에서 이 구. 자, 높게 떠요. 좋아요. 자, 좌익수 잡으면서 경기 끝! 삼 대 이 롯데 자이언츠 승리. 자, 롯데 자이언츠와 한화이글스, 한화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마지막 대결 팔 승 칠 패로 앞서 있는 롯데 자이언츠가 오늘 마지막 경기 승리하면서 구 승 칠 패, 올 시즌은 확실하게 우위를 점유하게 됩니다.
그렇죠. 오늘은 사실 윌커슨 투수의 볼을 칭찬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안 할 수가 없고 어쨌든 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마지막 팔 회 말에 구 회 초 공격을 잘해준 거죠.
네. 네네.
예, 지금 오늘 승리를 굉장히 좀 이어가서 내일도 이겨줬으면 좋겠어요.
자, 롯데 자이언츠 일단 윌커슨 선수가 아쉽게 두 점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어, 더 이상 실점을 하지 않은 게 굉장히 컸어요.
그렇죠.
구승민 선수 뭐 주자 만루를 깔아놓고 또 잡아내기도 했고, 김원중 선수가 깔끔하게 세 타자 하면서 특히나 구 회에 주현상을 털었다는 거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주현상의 볼을 잘 틀었고 구성민 선수와 김원중 선수의 마무리가 깔끔했죠.
네네.
그런 부분에서 오늘 정말 시합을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네. 예. 자, 그동안 한화이글스와의 대결에서 누가 이기네 내가 이기네 했지만 이게 우리가 좀 더 우위에 있다니까 좋네요.
그렇죠.
예.
확실히 주장의 전준우의 저 직격탄을 두 개를 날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특히나
그런 부분도 오해를 많이 풀었고 신윤우 선수 오늘 정말 참 그 잠이 <laughs>
<laughs> 신유는 진짜 지옥에서 살아왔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아,
예. 하여튼 여러분, 여러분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정말 기도해주신 덕분에 그나마 오늘 양팀 간의 맞대결에서 근소한 차이로 마지막 구 회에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아, 천당가 지역 팬들 굉장히 좀 경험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삼 대 이로 롯데자이언츠가 한화이글스에게 마지막 대결에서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내일 자, 케이티 위즈와의 또 경기죠.
그렇죠.
내일 여러분을 범일 자이언츠 파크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